우리 좌우 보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보니 반갑습니다. 성령과 함께 합시다. 네, 성령과 함께 합시다. 네. 여러분, 신앙생활을 일, 이 년이 아닌 십 년, 이십 년, 삼, 사십 년 지나다 보면 성장하고 성숙하게 됩니다. 한 사람 신앙도요, 처음에는 어리다가 세월이 지나면 어른이 돼요. 어린 신앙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풍성함이 많아지면 더 깊어지고 더 넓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열세 권의 편지를 보면 초기 서신, 초기 서신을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종말론적인 신앙, 재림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달려갔던 이 바울과 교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빨리 오시지 않고 목격자들, 일대 목격자들이 죽어갈 때, 순교할 때에 그때에는 구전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이제 글로 남겨 하나님의 말씀들을 다시 이어나가게 해야 되겠다는 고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후기 서신을 보면 이 재림에 대한 사모함도 있지만 조금 더 교회가 자리도 잡히고 이방인도 교회에 들어오면서 조직적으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같은 경우는 바울의 초기 서신으로 굉장히 열정적으로 헌신하며 충성스럽게 달려가고 재림이 임박한 그런 느낌들이 데살로니가전서나 로마서나 그리고 갈라디아서 그리고 빌립보서 이와 같은 책들에 진합니다. 진해요. 그런데 후기 서신을 보면 에베소서는 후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사 장에 보면 목사직이 나오죠. 목사직. 목사직이 나오고 전도하는 사람도 분류되고 교사도 분류되고 직분들이 다양하게 분류되었다는 것은 교회가 어느 정도 규모가 생겨지면서 역할 분담이 필요했던 시기가 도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면 초기 서신 속에서 종말론적으로 끊임없이 달려가기 위해서 충성스럽게 살았던 당대의 신앙과 신학이 있는 반면에 후기로 가면 갈수록 교회론이 강건해지면서 견고해지면서 이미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누리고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실현된 종말론을 귀하게 여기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또 바라보는 이 색깔이 강하게 됩니다. 이해가시죠? <laughs> 네. 후기 서신 에베소서는요, 늦게 쓰여진 거예요. 바울이 쓴 늦게 쓴 편지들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구원이 확보되었다는 것에 대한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확정된 것을 진하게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전쟁을 잘 치러서 우리 구원을 온전히 이루자. 이것이 바울의 후기 서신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보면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언제 우리 구원을 이뤄놨다고 기록합니까? 창세전이죠. 창세전이에요. 창세전입니다. 이런 표현들이요, 함부로 기록 안 합니다. 함부로 이렇게 남발하지 않습니다. 하나 신앙이 성숙해지는 것처럼 바울도 처음부터 온전하고 완벽한 신앙과 신학을 가진 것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고 교회 공동체의 다양성과 상황 속에서 경험하면서 하나하나 하나님에 대한 신관들이 더 넓어지기도 하고 자신의 신학과 모든 이 공동체적으로 바라봐야 될 부분들이 단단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한 번에 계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창세기 십이 장의 일 절에 보면 사도, 어, 죄송합니다. 아브라함이 부름받는 장면이 있죠. 아브라함이 처음에 부름받았다고 해서 고향에 가라고 했다고 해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모든 사명이 다 선명하게 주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팔 장 가야지 내가 의와 공도를 위해서 자식들에게 가르치고 이것을 끊임없이 백성들에게 가르치라는 그 장면으로 선명하게 기록됩니다. 처음부터 초신자 때 모든 하나님의 사명을 가르치는 어리석은 교사는 없지요. 그렇죠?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신앙이나 아브라함이나 바울이나 성경 자체가 형성되는 모든 과정도 동일해요. 처음에는 하나하나 단단하게 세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서 다양한 변화가 또 일어나고 변천이 일어나면서 더 풍성해지고 넓어지고 깊어지는 것이 우리가 지금 대면하고 있는 에베소서이고 성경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는 실현된 종말론, 따라해볼까요? 실현된 종말론. 실현되었다는 말은 이미 구원이 확보된 것을 강조하는 실현된 종말론의 의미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해가시죠? 이미, 이미가 조금 강조되는 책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구원받은 관점이 강해요. 구원받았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하나 되게 했다. 지켜라. 지켜내라. 그리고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요 모든 표현들이 과거형이면서 에베소서에만 등장하는 특징적인 표현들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아직 이 땅에 살고 있어요. 구원이 다 확보되었지만 열심으로 사랑으로 힘써 지켜내고 있지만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 싸우고 있다고 말합니다. 구원이 확보되었지만 싸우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다고요? 싸우고 있습니다. 안 싸우는 게 아니고 아직 싸워야 될 게 있어요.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구원을 확보해 둔 것은 맞지만 싸우는 것은 나의 몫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요. 내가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전쟁 중에. 전쟁터에 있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대충 살면 될까요? 구원이 확보되었으니 대충 살면 될까요? 어, 절대 그럴 수 없죠. 끝까지 지금 싸우고 있는 전투를 잘 마쳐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때가 악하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때가 악하다. 때가 악하다라는 말은 종말의 마지막 지금의 때, 바울이 살던 그때에 그때에 지금 끝까지 싸우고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외부의 공격이나 악의 영들의 공격이 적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종말이 시작이 되었지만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에도 종말이 가까운 거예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끊임없이 악의 영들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일수록 전쟁은 치열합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전쟁이 괜찮네 괜찮네 희미하게 신앙생활하다 보면 느슨해져서 그러다가 결국 원래 확보된 구원까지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전쟁도 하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이 되는데, 지금 때가 악한 것을 인지하고 끝까지 악의 영도가 전투할수록 할수록 그 보여지는 그 구원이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을 알고 열심으로 달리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걷고 있는 지금 오늘날의 신앙이어야 합니다. 악의 영들은 고지를, 고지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여러분과 저의 신앙을 흔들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고지가 보이기 때문에 주님이 승리해 두신 것을 붙잡기 위해 열심히 달리면 되는 거예요. 치열하게 싸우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본문과 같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 깊게 지혜롭게 행동해야 됩니다. 전쟁 중이기 때문에 가볍게 느슨하게 살면 안 돼요. 지혜롭게 분별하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 전쟁이 되는지 우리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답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나타나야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지혜, 이것은 일부는 필요하고 일부는 불필요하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드러내야 될 것이 아니라 지금 치르고 있는 이 전쟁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지혜롭게 감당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으면서 분별하면서 고민하며 걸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가 악한 마지막 시대, 마지막 전투 중에 종말의 마지막 주자로 서 있기 때문에 이 때일수록 우리는 더더욱 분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제가 조금 짚고, 짚고 싶은 것은요, 이 세월을 아끼라라는 부분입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부분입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종말의 때를 살면서 전투하며 싸워가야 할 남아있는 모든 시간을 구원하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종말의 때를 지금 살고 있는 가운데서 전투하면서 싸우고 있는 모든 시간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전투 중에 시간을 구원해라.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뭐 시간을 잘 써라, 계획적으로 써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기회를 잡으라는 원래 원어 뜻이 있는데 그 기회를 잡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때가 악하기 때문에 이 모든 악한 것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남아있는 세월, 전쟁 중에 치르고 있는 세월, 이 시간들을 끊임없이 구원이라는 것으로 채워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지점이 중요해요. 시간은요, 아껴 쓰는 것은 자기 관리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이십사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되죠. 삼백육십오 일 잘 활용해야 되죠. 더 중요한 것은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맞지만 그 시간 속에서 올바른 선택을 통하여 전쟁 치르고 있는 것 속에서 이기기 위해 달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시간 속에서, 모든 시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지. 우리 일상은요, 선택과 무관하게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공평하게 이십사 시간 주어져 있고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갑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는 모든 것이 선택이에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말을 해야 될 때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타이밍을 잡는 것, 듣는 것도 담는 것, 그리고 함께 표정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물질과 기도와 모든 생각을 나누는 것, 그 속에서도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집단적으로 고민할 때, 집단적으로 또 기도할 때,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때, 가정에서도 우리가 나중에 또 에베소 뒷부분을 보겠지만 가정에서도 남녀 이 부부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자녀와의 관계는 어떠해야 되는지, 직장에서 상사와 우리 나와의 관계 속에서 어떠해야 되는지, 모든 이 시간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의 영역입니다. 그 모든 부분들 속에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올바른 선택, 올바른 분별, 올바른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것을 감당하는 것이 세월을 아끼라는 의미입니다.
시간을 전투 중에 있으니 일부 시간은 하나님 앞에 내가 세상과 싸우는 것 같고, 일부 시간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방법, 내가 주인이 되는 방법, 잠시 잠깐은 느슨하게 나를 풀어놓는 것, 이런 것을 허락하는 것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지금 싸우고 있는 이 전쟁터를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구원의 완성을 위해 전쟁 가운데 뛰어들어라. 열정적으로 살아라. 반듯하게 살아라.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라. 올바르게 선택해라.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 시간이고 그 시간을 구원해내야 된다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구원한다는 것은 곧 우리를 구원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여러분 중요합니다. 시간을 구원하는 것은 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는 것과 연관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간 안에서 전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에서 뭘 한다고요? 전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든 현상 속에는 하나님 앞에 살고 있고 보이지 않는 에베소서 육 장에 등장하고 있는 전신갑주를 입고 악의 영들과 싸우고 있는 모든 영, 이 전쟁이 시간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싸움을 올바르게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세월을 잘 아끼고 악한 이 때 속에서, 종말의 때에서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해야 할 것이 있고 하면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면 안 될 것에 대해서 술 취하지 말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해야 될 것에 있어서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해석이 많아요. 어, 술 먹지 마라. 안 취하도록 먹으면 되지 않냐. 예. 뭐, 뭐 여러분하고는 무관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술과 상관없이 살잖아요. 술 취하지 마라 하면서 수식되는 것은 이는 방탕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방탕한 사람이 술 먹고 분별력 잃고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사람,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내키는 대로 말하고 자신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그 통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전쟁을 하면 여러분 이길까요? 질까요? 지게 되겠죠. 우리는 악의 영들과 싸운다고 했지 않습니까? 악의 영들과 싸우는 사람이 방탕하게 살면 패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술이라는 것은 방탕이라는 것, 다시 말해서 무분별하고 무감각하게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 용사와 다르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의미할 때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술을 마시지 않는데도 이와 같은 모습도 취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우리 술 문화하고 너무 달라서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분명히. 술을 마시면 맹해지잖아요. 그렇죠? 예, 맹해지잖아요.
필름도 끊긴다고 남들이 이야기하지 않던가요? 생각이 나지 않고 하고 있는 자신의 어떤 마음, 생각, 감정, 의지, 이것도 통제가 안 되는 것이 술 먹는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자신 스스로 컨트롤이 안 돼요. 이것은 곧 전쟁하러 나가는데 술은 마시지 않더라도 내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내 의로움이 주인이 되어서 내 전쟁을 내 스스로 나의 힘으로 치르는 것과 똑같은 현상입니다. 술을 마시는 사람이라 마시지 않더라도 내가 주인이 되고 원래 하나님이 주신 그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자신만의 구원 방법으로 전쟁에 나가는 것, 그것 또한 술 마시지 않더라도 방탕하게 살아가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술을 안 마신다고 해서 그들로 하여금 옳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지 않죠. 술을 마시지 않아도 그들은 죄를 지어요. 왜 그렇습니까? 기준을 모르기 때문이죠. 구원받은 그 가치도 모릅니다. 그들의 흔적은 모든 것이 자기의 자아가 주인이 되고 기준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술 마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방탕한 삶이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어요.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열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술과 무관하다고 해서 방탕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의 올바른 용사로 전쟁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 구원을 사모하며 찾으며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살아간다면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자기 의에 취해서 방탕한 그런 성도의 모습, 목사의 삶, 삶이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방탕한 모습, 취할 만한 그 모든 것을 다 버리라. 그걸로는 절대로 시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을 감당할 수 없다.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따라합니다. 오직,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 충만, 이 본문의 내용은요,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세월을 아끼는, 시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위해 하나님이 마련하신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 부분만큼은 어떤 은사나 달란트 이 문제가 아니에요. 전쟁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께서 보내신 위로의 영, 하나님의 자신의 영, 예수의 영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통치를 경험하고 다스림을 경험해야 되는데, 그것 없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전쟁할 수 있겠다, 이기겠다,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죄만 짓지 않고 술만 안 마시고 내 의로만 안 드러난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인 줄 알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 영혼을 채워서 하나님과 함께 전쟁에 나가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너무 중요해요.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죄가 나타나고 연약함이 나타납니다. 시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수들 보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시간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대화들 보세요. 모든 표정, 타이밍 잡는 것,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듣는 것, 나누는 것, 모든 것들은요, 시간 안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인도를 받지 않으면 반드시 그 시간 속에서 패배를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로지 우리의 주인은, 대장은 성령이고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이미 전쟁을 승리케 두셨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당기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신 우리 안에 머무르면서 우리를 당기고 있는데, 그 당겨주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기도하며 살지 않을 때에는 우리는 반드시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방탕한 삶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술 안 마시면 되겠지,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으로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성령 충만 다음에 나타나는 이 현상이 무엇이냐면요, 이 내 개인의 충만함이 개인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집단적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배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혼자는 이와 같은 분위기 연출이 안 돼요. 뭐합니다. 혼자면 지칩니다. 그런데 모두가 함께 술을 따르지 않고 자기 의를 따르지 않고 오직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걸어가다 보면 공동체 안에 집단적인 움직임이 예배와 경배와 찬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룩한 성도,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 옆에 있으면요, 마음 앞에 마음이 나 또한 가난해져요. 그렇죠? 그렇지 않던가요? 예, 눈 뜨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눈 뜨시고 들으시면. <laughs> 예, 살짝 감길 때 됐잖아요. 맞죠? 저도 살짝 감기려 하는데.
성령 충만은요, 내 개인 안에만 충만시켜내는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전쟁하며 우리의 모든 만왕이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이 전쟁의 왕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도록 경배케 하고 감사케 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나아가도록 집단적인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것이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일수록요, 그 사람과 같이 있으면 예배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 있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과 같이 있으면 감사가 나옵니다. 기쁨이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속에 성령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술이 있고, 어, 여러분 압니다. 술이 있고 술과 유사한 방탕케 하는 자기의 의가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하면 예배는커녕, 감사는커녕, 기쁨은커녕 모든 것이 나도 뒤로 다 후퇴하게 됩니다. 그거는, 그것은 시간을, 세월을 아끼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전쟁 가운데 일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옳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성령 충만합니까? 아니면 술은 아니지만 내 안에 무언가 내 자아의 길, 교회의 길, 가정의 길, 직장과 하나님 나라의 길을 내가 원하는 그 의로움으로 만들고 싶은 그 흔적, 그 잘못된 방탕함의 생각들은 우리 가운데 없습니까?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성도와 함께 진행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이 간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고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여기에 성령의 일부가 아니라 충만함입니다. 일부 구에서 성령 있는 듯 없는 듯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완전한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완전한 지배를 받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다는 것을 보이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전쟁하시고 감사케 하고 경배케 하고 예배케 하는 모든 영적인 습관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있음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 충만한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바라보기는 우리 모든 영신교회의 성도님들, 여러분을 통해서 거룩한 영적인 전쟁을 치룰 때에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고지, 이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 주어져 있는 모든 전쟁의 시간 속에 성령과 동행해서 늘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